앙굴리말라의 전설 변화와 구원의 이야기. 옛날 인도에는 아힘사카라는 이름을 가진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름의 뜻은 해를 끼치지 않는 자. 그는 바라문 가문에서 태어나 총명하고 순수했으며 당시 가장 명문이었던 탁사실라 TAXILA의 학교에서 공부했습니다. 스승의 사랑을 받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돋보이는 학생이었지만 그의 뛰어난 재능은 곧 질투를 불러왔습니다. 동료들의 모함과 스승의 왜곡된 질투는 그의 인생을 비극으로 이끌었습니다. 스승은 시험이라는 이름으로 아임사카에게 불가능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1000명의 사람을 죽여 그들의 손가락을 꿰어오면 특별한 지식을 전수해주겠다. 순수했던 청년은 스승의 말이 거짓임을 알지 못한 채 끔찍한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는 분노와 절망 속에 첫 번째 살인을 저질렀고 피의 길은 걷잡을 수 없이 이어졌습니다. 목에 꿴 손가락은 하나둘 늘어나며 결국 그의 이름을 바꿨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앙굴리 말라 손가락 목걸이를 한 자라 불렀습니다. 코살라 왕국 전체가 공포에 떨었고 길을 나서는 이들은 그의 이름만 들어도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는 어느새 999명의 생명을 앗아간 살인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 한 명만을 채우면 스승의 약속을 얻을 수 있다고 믿던 그는 비극적으로도 자신의 어머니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어머니가 자신을 찾아 길을 떠났다는 소식을 듣자 그는 망설임 없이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그 길 위에서 그를 기다리던 이는 뜻밖에도 부처님이었습니다. 앙굴리말라는 멀리서 부처님을 발견하자 분노에 찬 눈으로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부처님은 천천히 걸어가고 계셨지만 아무리 달려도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숨이 가빠진 그는 마침내 외쳤습니다. 멈추어라, 사문. 그러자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를 머금은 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미 멈추었다. 이제 그대가 멈추어야 한다. 그 한마디가 번개처럼 그의 마음을 찔렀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멈추지 못했던 자신. 분노와 복수심에 사로잡혀 살인을 멈출 수 없었던 지난 세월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칼을 내려놓았습니다. 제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부처님은 그를 꾸짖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비로운 눈빛으로 조용히 받아들이셨습니다.
그 순간부터 앙굴리 말라는 더 이상 살인자가 아닌 새로운 길의 수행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제자가 된 후에도 그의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마을에 들어설 때마다 사람들은 돌을 던지며 외쳤습니다. 살인자다. 피가 흐르는 머리를 부여잡고 그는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스승님, 사람들이 저를 미워합니다. 부처님은 평온한 미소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대가 지은 업의 일부일 뿐이다. 과거에 그들은 저항할 수 없었지만 이제 그대는 깨달음을 얻었으니 이 고통을 평온히 받아들이는 것이 그대의 수행이다. 앙굴리 말라는 그날부터 과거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업보를 받아들이고 조용히 수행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산속에서 출산의 고통으로 울부짖는 여인을 만났습니다. 남편이 도움을 청했을 때 가족들은 그를 보고 공포에 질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부드럽게 손을 모으고 진심 어린 기도를 올렸습니다. 내가 수행자의 길을 걷기 시작한 이래로 어떤 생명도 해치지 않았다면 이 진실된 말의 힘으로 산모와 아이에게 평안을 주소서. 놀랍게도 여인은 곧 안전하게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그를 조금씩 다른 시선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죽음을 주던 손이 이제 생명을 살린다. 앙굴리 말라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출산을 도왔고 한때 그를 두려워했던 마을에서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지울 수 없는 죄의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과거 희생자의 가족이 찾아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내 아들을 죽인 자가 이제는 성자라 불리는군. 앙굴리 말라는 고개를 숙이며 담담히 말했습니다. 당신의 분노는 정당합니다. 제가 지은 죄는 씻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다른 사람들이 어둠의 길을 걷지 않도록 돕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제 목숨을 가져가십시오. 노인의 손에 쥔 칼이 떨렸습니다. 그러나 눈앞의 남자는 더 이상 과거의 살인자가 아니었습니다. 깊은 참회와 변화가 그의 눈빛에 담겨 있었습니다. 노인은 결국 칼을 내려놓고 말했습니다. 복수는 고통만 더할 뿐이다. 내 아들은 돌아오지 않지만 내가 구한 생명들이 그의 빈자리를 채우리라. 그날 이후 앙굴리 말라는 더욱 깊은 깨달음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을 수 있음을, 과거가 미래를 결정짓지 않는다는 것을 설파했습니다. 그의 삶은 과거의 죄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직면하고 새로운 길을 살아내는 용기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어 아라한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한때 가장 두려운 살인자로 불렸던 그는 말년에는 가장 존경받는 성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간결했습니다. 내가 변할 수 있었다면 누구든 변할 수 있다. 우리 모두의 내면에는 부처가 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앙굴리 말라의 이야기는 용서와 변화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과거가 아무리 어둡더라도 진정한 참회와 올바른 길을 선택하는 순간 새로운 삶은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오늘도 우리는 분노와 절망, 상처 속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의 전설은 말합니다. 살인자도 변할 수 있다면 우리 역시 변할 수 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내리는 작은 선택 하나가 미래의 빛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고대의 이야기는 오늘날 디지털 시대에도 여전히 힘을 가집니다. 영상과 스토리텔링을 통해 우리는 앙굴리 말라의 변화를 다시 전하고 그 안에 담긴 희망과 구원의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습니다. 과거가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지금 선택이 미래를 새롭게 씁니다.